보청기를 착용하고 실패하는 요인 중에 크게 5가지의 공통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와 해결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전문가 상담 없이 인터넷 지인 추천만 믿는 경우. 많은 분들이 싸니까 혹은 누가 좋더라는 말만 듣고 보청기를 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귀 상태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 상담 없이 선택하시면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두 번째, 보청기는 안경처럼 도수 맞춤, 즉 피팅이 필요합니다. 청력에 맞춰 미세하게 소리 조절을 하지 않으면 소리가 불편하거나 잡음이 커서 쓸 수 없게 될 수 있습니다. 보청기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소리 조절을 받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적응 기간. 보청기를 처음부터 완벽하게 들리진 않습니다. 뇌가 새로운 소리에 적응하는데 반드시 시간이 필요한데요. 그런 부분들을 적응하지 못하고 포기해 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 보청기를 착용하고 실패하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네 번째, 잘못된 관리와 사용 습관. 습기나 귀지, 배터리 문제 등 관리가 소홀하면 보청기 고장이 나거나 소리 출력 자체가 약해지게 됩니다. 곧 관리가 성능 유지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꾸준한 사후 관리. 보청기는 착용 후에도 주기적인 점검과 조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처음 착용하고 이후에 방문을 하지 않게 되시죠. 이러면 점점 불편해지고 결국 사용을 중단하게 됩니다. 보청기는 착용뿐만 아니라 주기적 청력검사, 피팅을 통해서 내 귀에 맞춰가는 과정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이 5가지 때문에 보청기 착용에 실패하셨거나 보청기 구입에 망설이시는 분들은 반대로 이 5가지만 지키면 반드시 성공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이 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